자, 안녕하세요, 주주TV입니다. 자, 오늘 또 이 멋지고 어마어마한 차 앞에 와 있는데, 일단 뭐 긴 말 필요 없고 오늘의 초대 손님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제 영상 오래전부터 보시던 분은 이분이 누군지 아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전에 어떤 바이크로 한번 소개시켜 주셨죠?
맞아요. 스트리트 밥으로 한번 했었죠.
<laughs> 우리 스트리트 밥으로 그때 영상 한번 보여드렸고, 아니 평생 사겠다고 했던, 타겠다고 했던 스트리트 밥이 갑자기 이걸로 바뀌어 있었어.
네. <laughs> 그쵸, 그쵸.
<laughs> 우째된 일이고 이게 무슨 일이고. 자, 오늘 일단 바이크 한번 소개 한번 해주겠어요? 이거 이름이 뭔지부터.
아, 일단 할리데이비슨에서 나온 소프테일 팻밥이고요.
소프테일 팻밥.
네네네. 107 엔진 가지고 있어요.
107 엔진에 1750cc.
1750cc요. 네네네네.
아, 역시 좀 cc가 있는 게 어울려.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도 스타일이, 야, 오늘 스타일 장난 아니야. 오, 야, 멋있습니다. 너무 잘 어울려. 아, 솔직하게 지난번 얘도 엄청 잘 어울렸는데, 얘는 더 잘 어울린다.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일단 아까 전에 딱 등장할 때부터 사운드면 뭐 예사롭지 않아. 또 얼마 동안 튜닝했죠?
기간이요? 기간은 한 달 내로 다 끝냈죠.
한 달 내로?
네.
근데 이거를 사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했잖아.
이거 사는 것까지 문제가 아니라 전 이거 튜닝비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할리를 사시는 분들은 사실은 할리만 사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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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내가 원하는 디자인 나올 때까지 커스텀이 들어가야 되는 거라서 그냥 딱 봐도 정성이 보여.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성호님의 바이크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네.
아, 네, 그렇죠. 저는 이 바이크 컨셉을 그 도미니언 파츠 그걸로 정했어요.
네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모든 튜닝 파츠가 다 도미니언 파츠고요. 그 다음에 도미니언 파츠가 아닌 거는 제가 도미니언 파츠랑 어울릴 만한 거를 골라가지고 단 거예요. 아니,
도미니언이라는 게 뭐예요? 그냥 그 회사인 거예요? 튜닝 회사?
아니, 아니요. 할리 데이비슨에 나오는 라인인데 팻밥 전용 느낌 비슷하게 나온 그거예요. 또 딴 데도 물론 들어가긴 하는데 팻밥 전용이에요, 거의.
그래도 할리를 많이 아시는 분들은 그 도미니언을 알겠네요. 모르나?
할리를 알면 도미니언 알고 도미니언 알면 할리를 알죠.
아, 그렇게 가는구나.
네네네네.
아야, 확실히 제가 모르는 할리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시는 분 중에 한 분이야.
과연 도미니언 컨셉으로 나온 이 바이크가 어떻게 튜닝 됐는지 한번 차근차근 알아가 보죠.
네, 그렇죠. 네, 일단 보시면 여기 미러도 도미니언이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런 남성적인 느낌의 요런 각진 미러가 도미니언밖에 없어요.
와, 요런 상남자 스타일이구나. 딱 쉽게 말해서.
네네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요 핸들 아니야, 그립도 도미니언이고요. 네, 도미니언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블랙 컨셉으로 튜닝을 했고 레바요.
레버도 블랙으로.
네, 요건 멤피스인데 손이 너무 시려서 달아놨는데 정말 좋아요.
네. 아, 저는 이렇게 뭐나 그래야 되나, knuckle guard라 그러죠.
만듦새도 좋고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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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너무 좋아 이런 거. 이거 겨울에 진짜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얘가 에어 커팅만 좀 해줘도 아, 손 안 시렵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이게 사람들이 잘 몰라요. 멤피스는 이렇게 페어링 만드는 회사라고.
네.
근데 요 knuckle guard도 만들거든요. 그래서 꼭 추천하고 싶은 물건 중에 하나고요.
요거 추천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래요.
네.
네, 그리고
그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요거는 지금 디파이언스 라인이에요. 할리에서 나온.
네.
근데 이걸 왜 샀냐면은 이 세 줄이랑 여기도 보이시죠?
네.
세 줄.
세 줄.
요게 어울려서 산 거예요.
아, 요 깨알 같은 요 정성.
네네.
와, 요 세 줄 때문에?
네, 요거는 퍼포먼스 머신이고요.
<laughs> 야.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에 좀 큰 게 많이 달려 있죠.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 할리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요 원통형이.
네.
근데 이거는 그 중에서도
그쵸. 요런 형상이 이게 뭐지? 흡기가 되게 많죠. 이렇게 막, 뭐 꽃갈 모양도 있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건 그 중에서도 최신형.
야, 그 디자인이 뭔가 살아있어, 이게.
네. 그리고 뭔가 많이 붙으면 멋있어 보이잖아요. 이건 뭐 엘리트도 붙어 있고 퍼포먼스도 붙어 있고 별게 다 붙어 있어요, 이름에.
<laughs> 아, 일단 이글,
그 다음에 도미니언 rocker arm, rocker arm 이거 사고 요거까지 같이 사셔야 됩니다. 요거 네 개, 요거 하나, 둘, 셋, 넷, 요게 8만 원인가?
<laughs>
5만 원이던가 그래요.
와, 뭐 가격까지 디테일하게 안 해도 돼.
네,
어쨌든 대략 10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이 들어갔고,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요것도 달았고요. 여기 cam 커버랑 그 다음에 트랜스미션 커버.
야, 뭔가 일체성 있어 보이게.
네, 일체성. 그 다음에 요게 또 순정 황동밖에 안 나와요. 근데 요거를 또 팔아요, 검은색을. 그 할리 정품으로요. 그래서 요것도 머플러를 했고요. 그리고 이게 꼭 아셔야 될 게 하나만 사면 되는 거 아닙니다.
네.
이거 두 개입니다. 두 개 세트입니다.
네네.
그 다음에 요거는 라인하르트. 한국에서 잘 쓰는 건 아닌데,
나도 잘 몰라. 이 브랜드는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라인하트?
그렇죠. 근데 예, 라인하르트 레이싱이라고 있어요. 근데 잘 몰라서 저는 사는지 잘
<laughs> 잠시만요. <laughs> 저 리얼 생방송. <laughs> 갑자기 온돌기를 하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아,
<laughs> 사장님, 죄송한데요.
뭐 들고 있어?
지금 촬영 좀 중이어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네. 1시간 뒤에 시험이라서 잠깐 연습하고 여기 라인이 그려져 있구나. 네, 아, 오늘 꼭 붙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디서부터 다시 해야 되죠? 네,
자, 지금 요 보이는 머플러 저는 처음 보는 브랜드거든요.
네, 그렇죠.
요거는 무슨 브랜드예요?
라인하르트 레이싱이라고 미국 브랜드인데 한국 사람들 잘 몰라요.
야오.
근데
한국 사람들 알면 어떡하지? <laughs>
근데 유튜브 보면은 리뷰가 많은데 이거를 선호하질 않아요.
아, 진짜?
네네네네.
지금 대개 보면은 제일 유명한 게 아무래도 뭐 반스고, 다음에 또 뭐 있더라?
네, 그렇죠, 그렇죠. 반스랑 SNS 그거 많이 달죠.
SNS. 근데 요거는 좀 라인하트라고, 그 정도.
네, 라인하트요. 그 다음에 여기서 도미니언 페달들 두 개예요.
페달.
그 다음에 이 꼭 알아두셔야 될 게 요거를 바꾸려면 요거를 바꿔야 돼요.
야, 밑에,
근데 요 봉이 비싸요. 요 봉이 비싸요, 진짜로.
이건 알루미늄 파츠예요.
아마 그렇지 않을까요?
비싸면은 알루미늄 파츠일 가능성이 많죠.
그렇죠.
와, 이 무거운 무게에다가 더 무게를 더 더하면 안 되니까 얘를 바꾸려면 얘까지 바꿔야 된답니다.
네네네네네.
아, 근데 이 딱 잡히는 그립 느낌이 어마어마하네.
다르죠.
그냥 손을 깔깔 먹을 것 같아. <laughs>
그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이쪽은 뭐 rear axle 요건 뭐 그냥 하는 거고, 그다음에 요게 중요해요. 요게 새들맨 시트인데 이 제 튜닝 컨셉이 검정 주황 검주잖아요. 근데 그거에 맞춰 가지고 요것도 스티치를 커스텀을 한 거예요. 오렌지로.
야, 이거는 어디서?
이거 받는데 한 달 걸렸어요.
이 업체에서?
네, 이게 새들맨이라고, 예, 유명한 그 업체 중에 하나거든요.
아, 새들맨이라고?
시트 업체 미국에서. 그래서 그거랑 요거요.
요거는 얼마씩이에요?
요거의 한 세금 이런 거 다 하면 한 50만 원 정도?
<gasps> 야,
네, 그 정도 해요. 그다음에 요거는 뭐 소소하죠. 뭐 할리 시트 볼트.
야, 요 깨알 같은 요런 게 디테일이야.
네. 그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뭐 다들 아시죠? 인디케이터는 다들 아시죠, 이거?
요거 인디케이터?
네, 요건 다들 하는 거예요.
이거 무슨 인디케이터죠? 기아?
아, 아니요. 이거는 그거예요. 요게 반짝반짝 하잖아요. 요게 배터리가 꽉 차 있다는 거거든요.
아, 배터리가 요걸로 측정이 되는구나.
배터리가 떨어지면은, 예, 주황색으로 가고 또 떨어지면 빨간색으로 가고, 그다음에 요 캡이 보이시죠?
네네.
여기에 연결을 뭐 전 해본 적은 없지만 연결을 해가지고 뭐 충전을 한다 하더라고요. 이거 시트를 안 까도 되고.
아, 배터리 부족할 때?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할리 필수 커스텀 파츠 중에 하나네.
그렇죠. 그리고 이것도 그 스크리밍을 와이어로 바꿔놨어요. 그 검정, 주황, 검주로요. 그다음에 요 커버도 장착을 해놨고, 네.
야, 케이블까지 다 바꿨어?
그다음에 아까 그 설명을 하다시피 여기 세 줄, 여기 세 줄이었잖아요.
응. 아, 맞아.
여기도 같이 세 줄로 맞춰놨어요. 아, 이건 세 줄은 아닌데 퍼포먼스 머신으로 이렇게.
뭐 그래도 어쨌든 느낌상, 연결되는 느낌.
네. 요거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이야, 오우, 야.
그 다음에 요거를 통으로 바꿨어요. Primary를.
<laughs> 오야.
Primary를 통으로 안 바꾸면 이 느낌이 안 나요. 느낌이 아니라 요걸 못 껴요.
그렇지. 요걸 하려고 또 이걸 다 바꿔야 되는구나.
무조건 통으로 바꿔야 돼요. 네, 거기 맞춰가지고 요거 도미니언 파츠, 도미니언 파츠.
와, 정성이다, 정성이다.
아, 요것도 원래 주황색이 아니에요.
아니, 순정이 뭐가 남아있는 거야 이거. <laughs> 프레임 말고 다 튜닝한 것 같아.
프레임이요. 그 다음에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요것도 원래 검정인데 주황색도 팔아요. 그래서 주황색 사서 제가 낀 거고요. 뭐 튜닝 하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요런 데도 다 바꿀 수 있는데 그거는 너무 주황색이 많아 보일 것 같아서 그거 네, too much고요.
그 too much.
요쪽 요것도 그냥 있으면 허전해요. 그래서 요거를 사서 채워 넣은 거예요. 이거 할리에서 팔아요.
야, 아, 거기 원래 그 비어있지 거기가.
네네네, 비어있는데 와서 채운 거예요.
아, 너무 섬세하다. 이 남자 섬세하다.
그 다음에 <laughs> 여기 마지막으로 front axle까지요.
<laughs>
Front axle.
Front axle까지.
또 뭐였지?
자, 뭐 그리고는 뭐 라이트 등화 관절이 다 그대로 세팅 순정 그대로일 테고, 핸들바도 원래 순정이에요 이게.
네, 그렇죠. 예, 이게 원래 순정이에요.
야.
근데 핸들바는 그렇게 바꾸는 걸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면 네, 그 다음에 저는 요 핸들바랑 저 뒤에 있는 머플러 라인이 팻밥의 아이덴티티라고 생각하거든요.
요 포지션에 딱 어울린다. 그냥 딱 봐도.
그래가지고 그건 손을 안 댔어요.
야, 딱 이렇게 뭔가 자신의 그게 딱 세 개가 있어. 한번 앉은 모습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아, 그렇죠.
지금 성우님이 바이크 타셨을 때 어떤 모습이 되는지.
타면은
야, <laughs> 딱이네, 딱이네.
한 이 정도?
야, 이 정도.
이 정도 나와요.
딱 핸들 느낌도 그렇고 너무 편안하게 보인다, 보기에도.
네, 편안하죠. 편안해요.
야, 자, 여기서 잠깐 제가 몰래 부탁받은 게 있는데, 안부 전해달라고? 아니 뭐 소원이라면 또 해드려야지. 오케이. 비밀하고 갑자기 얘기할게요. 혹시 원호님이라고 아시나요? <laughs> 이원호님이라고 아시나요?
누구죠? 아, 예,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laughs> 안부 전해달래.
알아요. 아,
오늘 아침에 라이브 스트리밍 하는데 이원호님이 부탁을 하더라고.
네. 네.
<laughs> 성호님한테 안부 전해주는 게 자기 소원이래. 그래서 뭐 죽은 사람 소원도 들었는데 산 사람 소원 내가 못 들어줄까. 그래서 안부 전해드렸습니다.
네.
원호님 보고 계시죠?
<laughs> 친한 친구예요.
<laughs> 오늘 친한 친구라 그러면서 실친이라 그러면서 꼭 요 멘트 한번 날려달라 그래서 저 그러면 가능합니다.
네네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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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자, 이제 그러면은 이 성우님의 팻밥, 제가 이제 시승하면서 한번 더 어떤 느낌인지 자 2부에서 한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더 성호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 번이나 촬영해 주셔서 너무 든든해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이거는 안 바꿀 거죠?
아, 예, 이건 안 바꿔야죠. 이건 오래 타려고 생각 중이에요, 이거는.
<laughs> 지금 거진 튜닝비가 거의 경차 한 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 지난번에 R3 한 대 들어갔거든.
네.
요번에는 모닝 하나 들어가.
모닝 하나 들어갔습니다. 옵션 좋은 걸로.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지난번보다 커스텀 파츠가 다 고급스러운 게 보인다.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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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저는 이제 2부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몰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뿅.
후.
디다 디다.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
구독, 좋아요 다시 눌러주세요.